성당을 가봤네 그래도, 그치 태지야? 여기 마켓인들 지나서 우린 저쪽으로 갈 거야. 아, 여기 성당이네 여기가 다. 아, 근데 성당이 진짜 멋있다.
그니까.
하나하나 성당, 우리나라 성당 너무 허접한 거 아니야?
우리나라 성당도 나름 우리가 이제 허접하고 동이단으로 만들어진 느낌이지. 응? 너무 했다. 막둥아. 뚱이 뚱이 막둥이. 우리 뚱이 뚱이는 엄마 아빠랑 이렇게 단둘이 데이트해본 적이 없네. 그치?
아, 으악. <laughs>
뚱이 뚱이. 뚱이 뚱이.
아, COVID test 파나보다 여기. 아, 여기 약국이네. Apotheke.
아빠 나 이거 너무 무서운데.
줘, 줘, 줘. 다 줘.
야,
지금 마켓 뒤로. 아이고, 태지가 잡았어.
조금 빡세게 돌아다니고
아, 열려있다. 문 열려있어 이제.
성당이 지나서 아빠 저거 들어가는 거 찍어야지. 아니 나 가방.
뒤로 따라 들어갈게. 우리가 갈, 저기 사람들 들어간다 이제. 들어가는 거 찍어줄게. 태지야 먼저 들어가. 오빠랑. 그냥 가자. 이제 거기서는 그거 치면 안 돼. 주세요 아빠. 이거 음악 하는 데니까. 자, 아니 아빠 줘야 돼 이거는. 저기는 절대 소리 내면 안 되거든. 여기 휴지 다 든다. 휴지를 하나 넣어서 소리가 안 나게 이렇게 하고. 자, 태지야 이쪽이야 이쪽. 문이 열렸다. 들어가세요. 자, 콘서트. 태진 콘서트 처음 와봤지 이제? 응. 네. Thank you. 네. 어디로 가야 되는 걸까?
저거 뭐지? 패키지 뭐?
아, 그래? 우리나라 사람인가? 티켓? WC 있네 여기.
이거 아우터를 맡겨야 되나 본데?
여보만 맡기면 되겠네.
가방도 맡겨야 돼. 한국 분들이 놀러 오셨나 봐.
저기다 벗어 일단. 벗어 저기다.
Hello, sir.
저, Of course, yeah, ticket.
Welcome. Are you for the concert? Okay, please. We have to leave jackets in this side and the shopping bag after we can go upstairs for the concert, okay?
Yes.
Yes.
Yes. 이 자켓. 자켓만 맡기면.
Please, this side.
Yes.
1유로 있어?
1유로.
여기 귀중품도 다 봐주나? 얘도 다 맡기네.
이거 같이 맡길 수 있나? It's okay.
아, it's okay. 아, 오케이.
Yes. Okay. 1 euro?
Yes, you can take it.
저 들고 있으면 되잖아, 저거는. 왜? 왜 맡겨?
아, 그래? 한번 물어봐, 그러면은.
6. Yes. Thank you. Thank you. 되자, 가자.
Okay.
티켓.
Can I check your tickets?
아, yes. <laughs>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Upstairs to the right.
내 핸드폰 챙겼어?
여기. Free B.
우리 찍고 있어? 어디로 갈까? 이거는 킵이네.
엄마, 한국 사람이 진짜 많다.
어? 여행 오셨나봐. 태영이 폐지 화장실 안 가도 돼?
몇 시간 안에?
1시간. 끝나고 가자.
근데 안 가도 될 것 같아, 엄마 생각에.
엄마 크리스탈 나.
이거 좌석표가 별도 있는 거 아니야? 그냥 앉으면 되는 거야?
아니야, B4, B 4, B30, P3, 아니 뭐야?
B에? B에 별도. 아니, 이거는 저기 날짜.
우리 자리가 있다 그랬는데 B구역. 일단 들어가 보지 뭐.
응. 없어. 별도로 표기된 게 없어.
자, 우리 앞으로 가자. 저기 아직 안 들어가지.
아니, 기다리자.
기다리는 거야? 아니, 아니.
기다려.
기다리다 가자.
엄마, 근데
응.
아, 그렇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안녕하세요.
그렇지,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인사하는 거야.
알겠어.
프리 음료존 아니야?
지금?
자리를 해주네.
So many guys.
아, 여기 메뉴가 있구나.
근데 단체로 한국 사람 엄청 많네. <laughs>
동안 주머니.
Free category 2. 배송을 해주나 보다. 연락을 해서. Hello? Yes? Okay. Yes. 자,
찍고 있지?
어. 태자, 오빠 따라가, 오빠. 오빠 따라가. 여기 앉아, 태자. 태자.
우리 자리 정해져 있어.
여기야.
거기는 아니야.
안 된대. 안 된대. 아빠 옆에 된대.
우리 자리가 딱 사람들마다 다 정해져 있나 봐.
태자, 그리고 조용히 해야 돼. 그리고 나 아빠한테 딱 안겨서 자면 돼. 졸리면. 알겠지?
자, 이게 비발디라는 거야. 아빠랑 태지랑 이거
프로그램 어떻게 돼 있어?
모차르트의
모차르트, 비발디, 사계의 여름.
이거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그래.
이것도
좀 쉬었다가 또 하네. 파파파.
안 돼.
부활절에
여보세요.
아빠 나 잘 안 보여.
여기 보는 게 아니라 듣는 거야.
아?
듣는 거야. 음악 들릴 거야. 태지 이렇게 듣다 졸리면 아빠한테 이렇게 기대서 코 자면 돼. 크리스탈이 엄청 많다, 진짜. 그치? 태지야 봐봐. 태지야. 태지야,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오른쪽 봐봐. 엄마 봐봐. 엄마. 엄마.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아, 그건 공연을 찍는 건 안 되고 우리끼리 찍는 건 괜찮아.
응. 공연을 찍는 거는 안 되고 술도 안 된대. 알겠죠?
맞아, 이것 봐.
응.
너무 좋다. 엄마.